오늘은 미국에만 있는 이 팁, 팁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여기 여행 오신 분들도 그렇고 뭐 여기 처음 오신 분들도 그렇고 보면은 이 팁 좀 약간 다들 좀 불편할 거예요. 좀 보면은. 그러니까 이 팁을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. 아, 물론 서비스를 받았다 그럼 내야죠. 왜냐, 팁은 서비스에 대한 그 보상이니까. 근데 뭐 내가 딱히 뭐, 뭐 그런 서비스를 받지 않았어. 근데 뭐 얘네가 또 팁을 뭐 몇 프로 내래. 그러면 솔직히 저는 그런 경우는 내지 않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내가 지금 올린 비디오처럼 내가 가서 내가 주문하고 내가 뭐 고르고 그 다음에 뭐 내가 알아서 결제하고 그 번호표 받아가지고 뭐 한 삼십 분 이렇게 기다리다가 그 갑자기 내 이름 부르면은 그냥 딱 픽업해가지고 오는 그런 시스템. 여기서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뭐 팁을 왜 내야 되나 나도 지금 좀 이상해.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뭐 나를 좀 이렇게 욕할 수도 있는데, 아 솔직히 말해서 나는 팁을 거기서 왜 내야 되는지 난 모르겠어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원하게 그냥 안 내고 옵니다. 그냥. 그러지만 레스토랑을 이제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택시를 탄다든지 뭐 그런 경우에는 이 서비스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뭐 좀 팁을 내야겠죠. 대부분 이제 그 레스토랑 시스템은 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내가 식당을 갔단 말이야. 가면은 이제 그 입구에서부터 뭐 호스트가 기다리는 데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직원이 몇 명이서 오셨어요? 하고 또 이제 나한테 친절하게 물어보고, 그 다음에 뭐 두 명이요, 세 명이요, 네 명이요 하면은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한 다음에 자기가 싹싹싹싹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저기 자리가 있네 한 다음에 이쪽으로 오세요 한 다음에 이제 자리까지 이제 안내를 해준단 말이지. 자리 안내를 이제 받고 나면은 이제 메뉴판을 갖다 주고, 그 다음에 오늘 뭐 무슨 음식이 뭐 준비가 돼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샬라샬라 한 데도 있고, 혹은 이제 뭐 메뉴를 그냥 던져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잠깐 자리 비워주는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메뉴를 싹 봐. 싹 보는데 이제 뭘 뭐 주문해야 되는지 뭐 그런 걸 잘 모르겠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또 직원이 와가지고 아 오늘은 뭐 어떤 게 좀 맛이 좋고 어떤 게 좀 뭐 준비가 돼 있고 오늘 주방장님의 스페셜은 뭐 이런 겁니다 하고 또 이제 이런 뭐 설명을 이제 좀 해줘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입고 있으면은 뭐 아 오늘 참 뭐 나시티가 잘 어울리시네요, 아니면은 손님 타투가 참 멋있으시네요, 뭐 이런 립 서비스도 좀 이제 날려주면서 나를 좀 이제 기분 좋게 이제 해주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죠. 그런 다음에 이제 주문을 받고 음식이 나, 나온단 말이야. 어 이게 철씨가 시킨 안심을 곁들인 뭐 설렁탕이고 이게 뭐 상호씨가 시킨 내장을 포함한 설렁탕입니다. 안내를 해주면서 이제 준단 말이죠. 그럼 이제 받아. 그럼 뭐 알아서 쳐 먹어. 그러면 먹다가 이제 뭐 김치가 이제 모자랄 거 아니야. 그럼 이제 한번 싹 쳐다봐. 그러면은 나하고 눈이 딱 맞추고 그 다음에 후다닥 이렇게 나한테 온 다음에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십니까? 김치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김치를 갖다 줘. 그리고 또 이제 물어봐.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십니까? 그러면 내가 보니까 이제 물이 좀 모자란 것 같아. 아 그럼 물 좀 갖다 주시겠어요? 그럼 이제 아이스 워터에 딱 이제 또 이쁘게 따라 주시고, 그러고 나서 이제 내가 먹다가 깍두기를 잘못 집었다가 깍두기가 탁 튕겨서 떨어졌어. 그럼 또 이제 매 눈으로 그걸 또 이제 보신 다음에 또 후다닥 오신 다음에 그걸 또 치워 주신단 말이지. 친절하게도.
그리고 이제 또 이제 설렁탕 몇 번 이제 내가 먹다가 이제 숟가락도 떨어뜨렸어. 그리고 또 이제 소머즈의 청력과 같은 귀로 이제 들으시고 후다닥 오신 다음에 숟가락을 또 이제 교체해 주신단 말이지. 아주 아주 친절하게. 그렇게 이제 식사가 끝났어. 식사가 끝난 후에 나는 이제 또 한번 싹 한번 또 이제 쳐다보면은 환한 미소를 가지시고 또 이제 오신 다음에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신가요? 또 이제 물어본단 말이죠. 어, 저 계산서 이제 부탁드립니다. 얘기하면은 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이제 계산서를 갖다 가지고 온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설렁탕 한 그릇에 나는 분명히 메뉴판에서 한 이십 불 이 정도 금액을 보고 이제 주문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좀 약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tax라는 거 이제 또 매긴단 말이죠. 그러고 나서 이제 이십 불짜리 시키면 한 이십일 점 몇 전 이렇게 뭐 좀 껑충 또 뛰어요. 거기에 대한 또 이제 팁을 또 한 지금까지 뭐 서비스가 괜찮았잖아. 뭐 자리도 안내해줬고 그리고 뭐 숟가락도 갖다 줬고 물도 계속 따라줬고 냅킨도 갖다 줬고 뭐 서비스가 괜찮았잖아. 오늘 내 옷차림이 또 멋있대. 나는 뭐 진짜 대충 입고 나왔는데 이 들으면서 좀 기분이 좀 좋아질 듯 말 듯한 그런 뭐 립 서비스도 좀 날려줬다. 어, 그럼 서비스가 괜찮았어. 그러면은 이제 거기다가 그 이십일 점 얼마에 대한 그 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거기다 쓰면 돼요. 그게 한 이 불에서 삼 불 정도 하겠죠. 한 삼 불 정도 쓰고 옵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그러면 나는 이제 이십 불짜리인 줄 알고 이제 먹었던 설렁탕이 한 이십오 불 정도 되는 거죠, 갑자기. 그렇게 하고 이제 레스토랑을 이제 또 나와요. 음, 이게 이제 팁에 대한 뭐 간단하게 좀 말씀드린다 이제 그건데, 뭐 레스토랑에 가면은 아무튼 이런 서비스를 받았다? 뭐 그러면 이제 팁을 내고 그리고 또 이제 기분 좋게 나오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좀 내 그 미국 친구 중에 몇, 몇 명 이제 한국 갔다가 좀 낭패를 본 애들도 좀 있어. 예를 들어서 애들이 미국에서 이제 자기들이 항상 받아왔던 그런 서비스를 이제 한국 식당에서 이제 받, 원하는 거야, 애들이. 바쁜 데 가면 이제 아줌마들 바빠 죽겠으니까 걔, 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김밥 천국 가가지고 얘가 물 좀 갖다 달라고 했다가 아줌마한테 쌍욕 얻어먹을 뻔했다고 그러더라고. 거기 다 써있잖아. 물은 셀프입니다. 뭐 반찬은 셀프입니다. 수저 젓가락 뭐 알아서 가져가세요. 냅킨 어디에 뭐 카운터 옆에 있습니다. 뭐 한국은 그런 식으로 해놨잖아. 그리고 또 이제 좀 사람들이 좀 이제 의아해하는 뭐 그런 거 이제 뭐 택시 뭐 아니면 뭐 요즘에 우버가 있겠죠. 저도 이제 우버를 이제 한 거의 일 년간은 몰아봤는데 모든 사람들이 팁을 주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팁을 뭐, 뭐 안 줬다고 해서 내가 뭐, 뭐 그 사람에 대해서 욕을 하거나 뭐 그러지도 않아. 그렇다고 해서 뭐 안 줄 수도 있지 뭐 이런 식으로 해. 근데 뭐 우버 같은 경우도 이제 좀 그런 게 있어. 아까도 내가 말했지만 팁은 이제 서비스에 대한 이제 차지잖아요. 그리고 팁을 이제 잘 주다 보면은 그러면 이제 그 서비스에 대한 것도 좀 더 올라가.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경우가 생기냐, 뭐 어디 단골 식당이 생겼는데 이제 그 식당에 이제 나를 이제 기억해주는 그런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있단 말이야. 이제 그 사람한테 이제 팁을 좀 잘 챙겨주지? 그러면은 확실히 서비스가 달라져. 그 서버나 그 웨이터 웨이트리스 한해서 자기가 이제 무료로 뭐 제공할 수 있는 음료라든지 뭐, 뭐, 뭐 그런 게 있어요. 보면은 이 레스토랑 안에서 보면은 직원의 능력 안에서 이제 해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 같은 게 있단 말이야. 그럼 이 사람이 팁을 잘 주는 사람이면은 그 뭐 웨이터나 웨이트리스가 이 사람을 계속 뭐 더 보기 위해서, 아, 혹은 이 사람이 더 팁을 이제 내게, 내게 하기 위해서 뭐 그런 서비스를 이제 또 줄 거 아니야. 뭐 한인들이 하는 그런 비즈니스에서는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버에서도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이 사람이 평소에 팁을 좀 많이 주는 사람이다. 그러면은 그 기사들이 이제 받는 그 앱에 top tipper 하고 이제 그런 이제 메시지가 같이 떠요. 이 사람은 팁을 잘 주는 사람이다. 그러면은 내가 이제 뭐 우버를 하고 있는데, 아니 똑같은 거리를 가는데 얘는 나한테 뭐 일, 이 불, 뭐 많게는 뭐 이, 삼 불씩 이렇게 뭐 더 줘. 그럼 당연히 그 사람은 누구든지 이제 라이드를 하려고 하겠지. 근데 이 사람이 막 평소에 막 토하고 막 이제 평소에 막 좀 뭐 기사들한테 좀 개판으로 하고 그러면 기사들이 이제 라이더에 대해서 이제 별점을 아주 낮게 주겠지. 그러면 이제 기사들이 딱 이제 그 별점이 뭐 한 삼 점 몇 점, 이 점 몇 점 막 이래. 그러면 뭐 안 가지. 뭐하러 뭐 고생해서 돈 벌어. 차라리 그냥 뭐 니는 뭐 아쉬운 놈이 알아서 가겠지 뭐 이런 딱 시스템이야 어떻게 보면. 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일하는 사람도 좀 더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하고, 이제 그 쓰는 사람한테도 조금 더 이제 더 나은 이제 엑스트라 서비스를 받게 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라면 수단이고, 뭐 좀 그런 게 좀 돼버린 것 같아요. 저 제가 여기서 살면서 느끼기에는. 아, 그리고 또 이제 좀 한국 사람들 중에서 좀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거 아닌데 뭐 간혹 가다가 보니까 한 열 명 중에 한 명꼴로, 아니면 뭐 간혹 가다 보면 좀, 아니면 나보다 좀 나이가 좀 많은 사람들 중에 보면은 간혹 가다 보면 좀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. 이제 그 뭐 자기가 이제 팁을 준다. 어, 그 난 여기 뭐 돈 쓰러 왔다. 난 왕이다. 뭐 그런 좀 말도 안 되는, 뭐 한국에서는 아직도 그런 게 먹히는지 모르는데 여기서는 말 같지도 않은 뭐 이상한 좀 꼰대가, 꼰대라고 해야 되나? 요즘 정신병자라고 해야 되나? 무슨 이상한 새끼들이 좀 있더라고 보니까. 뭐 이런 attitude 있잖아. 예를 들어서 뭐 새끼야 임마 팁 줄게 임마 좀 잘해 이 새끼야 임마 뭐 이러면서. 꼭 근데 그렇고서 뭐 보면 뭐 이렇게 많이 주고 가지도 않아 보면은. 그런 좀 정신병자스러운 그런 뭐 attitude는 내가 봤을 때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, 괜히 그랬다가 쫓겨날 수도 있어요. 모든 식당에 보면은 그런 또 이제 팻말들을 이제 가끔가다 볼 수도 있을 거야. 우리는 손님을 걸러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. 뭐 이런 게 있어요 보면은. 그러니까 식당에 왔는데 내가 뭐 꼬질꼬질 해가지고 뭐 냄새를 뭐 풍긴다든지 아니면 딱 봐도 이 새끼 뭐 좀 사고치게 생긴 뭐 관상이라든지 그러면은, 그냥 뭐 여기서는 주인이 팔기 싫어 그러면은 나가라고 할 수가 있어. 여긴 또 보면은 직원한테 뭐라고 했다? 직원한테 좀 약간 정신병자 같은 그런 짓을 했다? 그러면은 이제 또 걸러서 받는 그런 식당도 또 있고. 그리고 저는 옛날에 일할 때 보면은 블랙리스트 몇 명이 있었어요. 보면은 왔다 하면 사고치는 이상한 새끼들, 그런 애들 이제 그 다음번에 와도 이제 당연히 no thank you지. 당연히 음, 딴 데 가. 음, 니 알아서 찾아봐. 이런 거지 뭐. 뭐 어떤 애들이겠어 뭐. 왔다 하면 뭐 싸움 쳐 하고 뭐 그런 놈들이 아니겠어요 뭐. 뭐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어, 여기에서 팁이라는 게 좀 그런 겁니다. 이게 서비스에 대한 차지인데 그 팁을 냈다고 해가지고 뭐 왕이 달라고 뭐 그런 상상은 안 하시고 오시는 게 좋고, 팁 서비스를 뭐 이제 제대로 받으셨다? 그러면 한 엘에이 같은 경우는 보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사람들이 좀 돼요. 뭐 기분 좋다, 뭐 더 좋다 그러면 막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내는 사람들도 있고, 이 서비스가 완전 개판이었다, 아, 저 직원 때문에 오늘 되게 불쾌했다, 그러면 한 진짜 아예 안 넣고 한 것보다 아예 그냥 센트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팁 놔두고 거기 이제 그 영수증에다가 좀 약간 말도 안 되는 그런 메시지를 쓰고 가죠. 뭐, 아, 니 좀 별로였다, 막 이런 식으로. 근데 뭐 되게 기분이 좋았어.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팁 쓰고 거기다가 어, 정말 잘 먹었어요, 정말 정말 너는 서비스 정말 very good이야, 뭐 이런 메시지도 써주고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. 뭐. 아, 그리고 팁이라는 게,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보면은 식당 일이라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죠. 그 스트레스부터 해가지고 뭐 사람 상대하는 게 쉽지가 않아. 그러니까 노동의 강도도 꽤 높은데 나는 기분이 안 좋은데 항상 뭐 웃어야 되는 뭐 감정 노동이잖아. 이게 따지고 보면은 이 육체적으로 힘든데 감정적으로 쉽지가 않단 말이지. 근데 여기다가 이제 미니멈 페이만 이제 제시를 하면은 안 온단 말이지, 일하러 아무도. 근데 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거기서 일을 하긴 거 맞아요. 그리고 뭐 장사가 잘 돼. 장사 잘 되는 데면 이제 팁이 미니멈 페이보다 이제 더, 더 올라가는 경우가 또 많아, 보면은. 그 그런 데에서 다들 일하는 거 보면은 일이 쉽지가 않아 또. 그 돈을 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거기서 일을 하는 거야 또. 근데 이제 특히 엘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렌트비도 비싸고 물가도 비싸기 때문에, 전에 내가 싱글남 혼자서 살았는데 뭐 최소 드는 비용, 이 진짜 아끼고 아끼고 아껴가지고 최소 드는 비용이 한 이 정도라고 내가 그때 막 얘기를 했었잖아 그때. 뭐 댓글에다 보니까 뭐 텍사스 이런 데는 뭐 이천 이렇게도 뭐 써주신, 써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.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타주 같은 경우, 이 캘리포니아보다 이제 물가가 이제 낮은 경우는, 그런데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얘기 들어보니까 미니멈 페이가 그 대신 엄청 엄청 낮다고 하더라고, 캘리포니아보다. 캘리포니아는 지금 한 십육 점 얼마인가 십칠 점 얼마인가 그래요, 지금 이게 미니멈이. 근데 이제 타주 이런 데는 주 법에 의한 미니멈 페이로 직원들한테 미니멈 페이를 주지 않고 그 연방법에 의한 그 미니멈 페이에 따라서 이제 그 페이를 준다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타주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거기 뭐 물가가 그렇게 낮은 대신에 최저시급이 연방법에 따라서 책정이 돼가지고 한 얼마지? 육 점 구구인가 칠 점 구구인가 아마 그 정도의 이제 그 최저임금을 받고 그 다음에 엑스트라로 팁을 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활을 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엘에이가 뭐, 뭐 물가도 비싸고 이제 뭐 월세도 비싸고 막 그런데 그 비싼 만큼 이제 또 수입도 뭐 다른 그 주에 비하면은 제가 봤을 땐 그 나쁜 편은 아니에요. 이게 보니까 뭐 한국에서도 보면은 이제 뭐 지방에서 사람들이 다 이제 서울로 좀 올라가려고 하잖아. 뭐 서울살이가 아 아무리 뭐 힘들어도 결국에 돈을 버는 데 서울이다 그래가지고 다 서울로도 가고 그러잖아. 그러니까 여기도 따지보면 한국이랑 뭐 이렇게 크게 그런 거는 다를 게 없어. 보면은 동부 쪽 시골 사는 애들 보면 다 뉴욕으로 가려고 하고, 이제 뭐 서부 쪽 시골 사는 애들 보면 다 이제 엘에이나 이제 샌프란으로 가려고 하고, 특히 뭐 엘에이로 좀 많이들 올라고 하지. 엘에이는 그거 말고도 이제 뭐 꿈이 뭐 이렇게 뭐 영화 쪽이나 아니면 음악 쪽이나 이런 쪽에 뭐 꿈이 있는 애들이면은 다들 뭐 엘에이로 좀 올라오고들 많이들 하죠 보면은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뭐 팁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궁금한 게 있거나 그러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, 그리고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천 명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진짜 좋아요까지는 아니어도 구독만이라도 진짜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사천 시간은 이미 옛날에 채웠는데 구독자 천 명이 모으기 이렇게 힘든 건지 제가 몰랐네요. 아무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